안녕하십니까, 베테랑 육구입니다. 오늘은 어, 중국산 엘이디 저가찌를 사서 어, 주간에도 쓸 수 있는 주간 케미 만드는 법을 어, 해보겠습니다. 어, 요즘 뭐 알리나 테무에서 굉장히 저렴한 찌들을 팔고 있는데요. 요 찌 같은 경우는 이제 엘이디 찌인데 음, 변색은 안 돼요. 변색은 어떻게 되냐면, 예를 들어서 어신이 왔을 때 이게 이제 빨갛게 변해야 되는데 빨갛게 변하지 않는 그냥 일반, 음, 저렴한 찌예요. 대략 한 구백 원 정도 하고요. 요게 장점이 뭐냐면 밤에는 명시성이 굉장히 높은데 낮에는 찌가 멀리 있으면 잘 안 보여요. 특히 이제 세 칸대 이상의 장대를 치게 되면, 어, 찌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요거를 어, 주간에도 좀 잘 보이는 걸로 바꾸는 걸 해보겠습니다. 어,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음, 찌 끝에, 어, 요 케미를, 케미를 달 수 있거나 어떤 그 명시성 높은, 어, 찌를, 음, 달 수 있게 주간 케미용 고무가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잘 보이시죠? 예, 뺐, 꼈다 뺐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, 어, 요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엘이디 찌 같은 경우는 대략 직경이 이 밀리미터 정도 돼서, 어, 이걸 끼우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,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주간 그 찌복인데, 예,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집어넣어서 작업을 좀 해볼게요. 필요한 거는 글루건, 글루건 있고요. 그리고 라이터로, 음, 앞부분만 살짝 지지면 되겠습니다. 지진 다음에 찌 끝을, 예, 이렇게 살짝, 어, 글루 스틱을 좀, 음, 발라준다는 생각으로, 그 다음에 자, 이 밀리미터 구멍에, 예, 살살 돌려가면서 끼워 넣습니다. 들어가는 거는 오 밀리미터까지 되고요. 굳었을 때는, 어, 들어가는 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, 어, 들어갔다고 생각이 되면, 어, 글루건이 금방 굳고, 어, 안 빠집니다. 자, 요렇게 해서, 어, 주간 케미, 주간 찌보기를 만들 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밤에, 밤에 낮에는 이제 명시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. 그리고 밤에는 잘 안 보이겠죠? 예, 밤에는 그 나름대로 그냥 엘이디, 어, 찌의, 어, 기능으로 사용합니다. 보통 뭐 좀 좋은 찌들은 뭐 여기 삼 강 점등찌, 뭐 칠 강 점등, 점등찌들이 있는데, 예, 어찌됐거나 뭐 엘이디 수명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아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걸 가지고 좀 바꿔서 쓴다고 치면은 이런 것도 한번 추천드립니다. 요번에 베테랑이 같은 경우는 이제 스무 개 샀어요. 스무 개 샀고, 음, 교체가 가능해요. 예, 교체를 보실 때는 두 줄로 가 있는 것들이, 어, 찌를 교환했을 때, 예, 요것도 일 년 전에 샀는데, 어, 결국에는 엘이디가 나갔어요. 나갔는데, 어, 길이는 얼추 비슷하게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찌 몸통만 그대로 있다고 하면, 네, 요렇게 연결을 해가지고, 어, 찌를 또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위에 엘이디, 이거는 어차피 형광등처럼 수명 시간이 있어요. 이거 소모품용이고, 예, 소모품, 소모품이고, 바디까지 사면은 보통 이제 이천 원 이상이 되는데, 예, 천 원 정도 들여가지고 하시면 되고, 요 앞에 실리콘 고무 같은 경우는, 어, 한 스무 개 정도가 이천 원 정도 팔고 있으니까 쉽게 저렴하게 쓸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앞에 이제 찌보기, 찌보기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예, 베테랑이는 요렇게 여러 가지를 껴가지고, 예, 음, 삽입하는 그 가드를 넣는 것도 있고요. 예, 그냥 찌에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거, 어, 방식으로 해봤습니다.